어디 갔어?
왜? 뭐야?
춘영이 어디 갔어?
아니 아들 어디 갔어? 사람이 애를 제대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무나 가면 되지.
뭔데요?
이거 배달한 게 너니?
아, 저 진짜 그런 건지 몰랐어요. 무섭게 물어보니까 아 진짜 아니에요. 진짜.
이 나라 400년의 공명정대한 역사가 감찰이란 명분 아래 사중에 처했으니 종사의 앞날이 암중과도 같구나. 이 비통함을 어찌 견디려. 지키라는 사관이 불편해서 목숨마저 거두신다면 직언하는 유생의 목숨이야 조개 같은 것. 사세가 이와 같은데 우리 유생들이 어찌 군왕을 따를 수 있으려.
아니 고기 구워 먹을 때마다 냄새 밴다고 입에 거품을 물더니 웬일이에요?
<laughs> 짠짜라짠짠짠짠.
아, 이러다 우리도 조사받는 거 아니에요? 아씨, 그게 아니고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괜히. 아, 근데 그 사건 처음 보도한 기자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완전 욕먹던데.
왜?
아니, 연쇄살인이다 뭐다 설레발 치다가 응? 후폭풍 맞은 거지. 하, 기레기 새끼. 기레기 새끼.
어메, 진짜 땅을 파보네.
아야, 묻을락 가는갑다.
아따 참말로 이래보면 안 돼?
야, 얼마 안 가고 뭐 어떡하냐?
아재, 우리 내려가서 신고하고 옵시다.
신고는 뭔 놈의 신고야, 임마. 경찰이 범인을 봤으면 잡아야지.
잠깐만요, 참말로.
요거는 범이요.
아재 미쳤어라. 위험한 게 싸게 나요.
나가 이런 걸 한두 번 잡아봤냐? 나가 뒤를 봐준단께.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말아라. 절대 안 되지라.
그러면 우리 같은 늙은이가 앞장설까? 어? 빨리 얼른 가봐.
그래도 이건 아니어라.
우리 봤는갑다.
왜?
경찰은 일단 시신에서는 별다른 타살 혐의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김 씨가 생활고를 비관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대인들의 자살률 급증 원인으로 현대인들의 외로움을 꼽고 있는데요. 이웃에게 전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잠깐만.
왜? 뭔데? 왜?
어이! 아저씨! 좀 비켜봐요!
지랄 저 뭐하는...
뭐야 저거?
아저씨! 잠깐만 나오세요. 지금 촬영해야 되거든요. 씨발 지금 방금 나한테 욕했어. 아저씨! 나오라고! 우리 지금 빨리 하고 가야 돼. 지랄. 미친 새끼.
야야야.